오늘 저희 아들 결혼식과 또 신부 윤경양의 결혼식을 참석하기 위해서 먼 길 왕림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따님을 곱게 키워서 저희 며느리로 보내주신 사돈댁 어르신님, 가족 친지분들께도 깊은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축사에 앞서서 너무 귀하신 분을 소개시키고자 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인데요. 고령이시고 또 투병 중임에도 불구하고 500리길 멀다 하지 않고 손주 결혼식 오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 잠깐 이쪽 단상으로 오세요, 그냥.
네, 우리 조부모님까지 단상 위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laughs> 제 1년에 아니죠, 평생에 한 번 있을 자리인데 우리 손주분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무튼 저희 부모님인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혼인 서약도 했고 성혼 선언도 했습니다. 축사 특별히 할 말 없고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